자, 이번 편집에서는 이번 음, 시월 초에 다가오는 이 추석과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차례상, 제사상을 차리는데, 자, 그 차례상, 제사상의 구성 요소라고 할 수 있는 이 어휘들의 뭐 인문학적 의미를 한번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. 자, 우리 조선시대까지만 해도 이 조상님들의 죽은, 돌아가신 조상님들의 이 영혼을 모실 수 있는 뭐 그 조그만 사당이죠. 그 시, 어, 신위라고 하지 않습니까? 신주와 위패를 모셔놓는 거, 그런 것이 있었는데 뭐 지금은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이 신주나 위패가 있는 그 자리에서 제사를 지내도 되고 뭐 그렇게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는 안 되니 어떻게 이 영정사진이나 지방으로 대신한다는 거죠. 자, 지방 어떻게 모십니까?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나타날 변자에 아버지면 고, 어머니면 비, 물론 할아버지면 조고, 할머니면 조비, 이런 게 나오죠. 그 뭐 정조부 이상이면은 정고 뭐 이런 식으로 어, 그 쓰면 되지 않습니까? 그 다음 어, 벼슬을 이름을 쓰면 되는데 벼슬이 대부분이 없기 때문에 배우는 사람이라는 뜻의 학생을 쓰죠. 그 다음 그 이름을 쓰는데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? 자, 그러면 자, 한번 보시면 요 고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요. 자, 이 옛날에는 뭐 지금이야 뭐 꼭 그렇지만은 않지만 이 지방을 어디에 모셨습니까? 닥종이에 모셨죠. 이 닥종, 아니, 닥종이로 만든 이 한지의 지방을 모셨죠. 쓰지 않았습니까? 자, 그 이 닥종이 정확히는 뭐 껍질, 껍데기를 이용해서 종이를 만들지 않습니까? 그거 만드는 게가 바로 한지인데, 닥종이는 한자어로 닥종이 저자를 쓰고 껍질이니까 저피가 되겠죠. 여기에서 나오는 게 뭡니까? 발음이 바뀌면 조비가 되고요. 또 발음이 더 바뀌어 나가면 조회가 되고, 또 더 나아가면은 이제 종이라는 말이 이렇게 만들어진다라는 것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 보시다시피 고비. 자, 이 닥종이, 즉 한지로 만든 이 지방은 흔한 종이가 아니기 때문에 썼던 걸 또 쓰고 그 다음에 또 쓰고 이렇게 재활용을 했던 겁니다. 그러면 어떻게 돼? 이게 손에 절어서 손때가 묻고 이러니까 여기에서 나온 말이 뭡니까? 절인 고비가 되고, 말이 또 바뀌면 바로 자린고비라는 말이 나오게 된다는 거. 자, 참고로 이 고비는 아버지, 어머님, 즉 남녀를 뜻하죠. 이거하고 비슷한 게 또 뭐 있습니까? 노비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? 그 노자는 어, 남자 노, 남자를 의미하고 비는 여자를 의미하죠. 그래서 이 남자와 여자를 동시에 대비해서 만들, 어, 지칭하는 말인데, 이 노자, 즉 남자는, 남자 노비는 이 머리에 퍼런 두건을 쓰고 일을 한다고 해서 청두라고도 하고요. 비는 <clears throat> 치마를 입고 있지만 이 무릎팍 밑에 이 햇볕에 노출된 다리가 붉었다 해서 붉을 적자에 다리 각자. 자, 그래서 적각이라고도 했다라는 거. 뭐 요게 여기서 나왔다는 거 하나 알아두시고요. 자, 이 조율이시에 대해서 뭐 그걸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. 자, 그걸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조에 대해서, 즉 대추 아닙니까? 자, 옛날에 한 선비가 있었는데 과거 시험에 자꾸 낙방을 하더랍니다. 그래서 지인을 모셔놓고, 지인들을 모셔놓고, 어, 집이 뭐 좀 넉넉했던 나머지 이제 연회를 베풀고 하는데 자기의 문제점이 뭔지를 모르겠다. 여러분들의 고견을 듣고 싶다. 라고 하니 그 중에 한 현, 현자이신 분이, 자, 어, 그, 그 연회상을 받으면서 그 연회상 위에 대추를 이렇게 쌓아 올린 걸 대추 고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그것도 어, 상에서 발견한 나머지 뭐라고 했냐? 음, 대추는 우리 몸속에 비장에는 좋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이 치아에는 안 좋다고 하니까 이 선비가 한참 생각 후에 어떻게 합니까? 대추를 씹지를 않고 통째로 삼켜서, 아, 이렇게 먹으면은 이빨에도 좋고, 음, 내 비장에도 좋지 않느냐 이러니 그 현자가 당신이 공부했던 흔적을 한번 가져와 보시오 라고 하니까 이 만들었던 시 이런 게가 운율도 안 맞고 구성도 안 맞고 너무나 형편없더랍니다. 그래서 나온 말이 덩어리 홀자에 덩어리질, 덩어리질 윤자에 똑같은 말입니다. 덩어리, 덩어리질 홀, 덩어리질 윤, 삼킬 탄자에 대추조자. 대추를 통으로 삼키듯이 세세한 걸 확인해 보지 않고 그냥 우리말에 즉 미봉책, 뭐 수박 겉핥기식 이런 어떤 공부 방식 또는 일처리 방식을 나타내서 요거 바로 홀륜탄조라고 하죠. 자, 그런데 이 홀륜이라는 말이 이 말만 사전에 찾아보면 아주 온전한 완전한 덩어리라는 뜻에서 좋은 뜻으로 쓰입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이 홀륜이라는 말에서 유래된 말이 바로 훌륭이라는 거. 자, 그 다음 우리 율이라는 건 뭡니까? 밤이죠. 밤은 뭡니까? 견과류 중에 하나죠. 그래서 너트는 견과류니까 체스트넛이라고 하는데 이 체스트넛을 닮은 음악 도구, 그게 바로 캐스터넷 아닙니까? 캐스터넷. 자, 그 다음 우리 견과류 중에 또 뭐가 있습니까? 호두, walnut이 있고요. 뭐 피넛도 있고, 그렇죠? 자, 그러면 이 호두를 깨는 그, 그거 기계 한번 보십시오. 뭐, 뭐 복잡한 기계가 아니라 벤치 모양의 끝이 평평하고 뭉툭한 그걸 지렛대의 원리를 의해서 딱 누르면 호두가 깨지지 않습니까? 거기에서 나오는 말이 뭡니까? Nutcracker 아닙니까? 이 호두를 깨는 이 기계인데, 자, 우리나라의 상황을 요, 요 단어에 빗대어서 표현할 수 있는 이 경제 용어가 있죠. 그게 뭡니까? 자, 중국과, 자, 중국 하면 저가, 뭐 상대적으로 아직은 저가의 음, 싼 임금, 뭐 어, 아주 어, 저렴한 어, 기술. 자, 일본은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보다 앞선 기술, 고가가 되죠. 자, 여기에 우리나라가 있단 말입니다. 어떻죠? 이 호두까, 호두 깨기 기계 안에 꽉 갇혀있는 그런 형국이죠. 그래서 이런 상황을 바로 nut cracking 현상이라고 하죠. 자, 그럼 peanut, peanut과 관련해 가지고는 몇 해 전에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? 그 땅콩 회항 사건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그거를 영국의 비비씨 방송에서는 nut rage라고 하죠. 왜 nut라고 읽었냐? 이집트에서는 하늘의 여신이 바로 누트인데요. 자, 이 항공사 오너의 딸이 이 서비스에 불만을 느껴서 그 격노한 그런 일이라고 해서 그 항공사의 오너의 딸을 하늘의 여신에 빗대어서 nut rage라고 했는데 우리는 뭐라고? 땅콩회항. 자, 땅콩이면 땅에서 나는 콩이라는 뜻일 텐데, 자, 그때 문제가 됐던 그 너트는 뭡니까? 마카다미아 너트 아닙니까? 그거는 정확히 나무에 열리지 땅에서 나는 게 아니라는 거. 그래서 우리 땅콩 회항 사건, 이거는 어, 언론에서 좀 더 확인을 해봤다라면 그 표현을 쓰지 말았었어야 되죠. 너트니까 무조건 땅콩 뭐 이런 식으로 됐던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우리가 제사를 지내면서 복숭아는 절대 올리지 않죠. 자, 이거는 그리스, 그리스 로마 신화가 있듯이 이 동양 신화도 풍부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 중에 이 예라는 아주 활을 잘 쏘는 음, 사람이었죠, 처음에는. 근데 이제 죽어서 신의 반열에 올라갔는데 이 예의 와이프가 항아고요. 이 예가 뭐 영역도 굉장히 뛰어나요, 인간들 중에서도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어떻게 어, 저 저승세계를 관장하는 이 서왕모를 찾아가서 서왕모의 손에 있는 삼천년에 한 번 꽃을 핀다라는 그 복숭아로 만든 불사의 명약을 얻어와서, 얻어와서 본인하고 와이프 항아하고 같이 먹고 오래 살, 오래 잘 먹고 잘 살려고 했는데 항아가 얘가 잠든 사이에 어떻게 그걸 훔쳐먹고 홀라당 혼자 다 먹고 어떻게 됩니까? 하늘로 둥둥 떠올랐다고 하죠. 그래서 밤하늘을 지키는 이 달이 됐다고 하지 않습니까? 그게 그래 잠도 못 자고 그 세상을 비추게 하는 그런 벌을 받았다고 하잖아요. 자, 그러면 이 얘는 이 활을 굉장히 잘 쏘고 뭐 능력이 걸출한 나머지 이 후학들을 양성하는 학교를 또 만드는데 거기에 이 제자 중에 걸출한 제자가 이 얘만 아니면 자기가 음, 탑을 먹으니 어떻게 이 얘가 외출하고 들어온 사이에 들어오는 그 대문을 들었을 때 어떻게 이 복숭아 나무가지로 뒤통수를 후려쳐서 죽였다 하죠. 그래서 죽어서 저승세계에 가니까 어? 니는 여기 올 사람이 아닌데, 그래서 어떻게 돼? 안 되겠다. 니는 신의 반열에 올려줄 테니 앞으로 죽어서 이 길로 오는 이 사람들의 영혼을 관장하는 신이 되거라 해서, 자, 그래. 그러면 우리 조상신들의 이 대장격에 해당하는 사람, 아, 저, 저, 어, 인물 아닙니까? 그래서 어떻게 돼?
어, 뭐 죽은 연유가 그렇다 보니까 이 복숭아를 그만큼 싫어하게 됐고, 거기에서 연유해가지고 제사에 우리가 복숭아를 올리지 않는다라는 거. 자, 우리 어, 제기, 즉 제사를 지내는 제기가 있어야 되니까 그 중에 대표적으로 그릇은 우리 유기 놋그릇을 쓰죠. 자, 그 정확히는 구리, 주석, 아연, 니켈 이것을 섞어서 만든 게가 바로 놋쇠라고 하고요. 요거 요걸로서 우리 만든 그릇이 유기 놋그릇인데, 자, 이 구리와 주석을 섞어서 만드는 건 청동이라고 하고요. 구리와 니켈을 섞어서 만드는 건 백동이라고 하죠. 이건 청동. 요렇게만 해도 유기 놋그릇이라고 불러준다라는 거. 자, 그러면 이 유기 놋그릇에는 공통적으로 구리가 들어가지 않습니까? 구리는 어떤 기능을 합니까? 살균 기능을 하죠. 그래서 대장균을 죽이고요. 그 다음 어떻게? 음, 그 독성 물질이 남아있으면은 이 그릇에 어떻게 됩니까? 음, 얼룩이 생겨서 그 독성 물질, 몸에 유해한 물질을 판단하는 어, 그런 바로미터 역할이 되고요. 그 다음, 근데 이게가 그냥 안 쓰고 가만 놔두면 공기에 산화작용이 일어나서, 산화하는 반응작용이 일어나서 어떻게? 파란 녹이 생기죠. 뭐 그렇게도 된다라는 거. 그리고 뭐 일본 놈들이 어, 일제치하에 전쟁 물자로 하기 위해서 이 유기를 공출해가죠. 그런 일도 있었다라는 거. 자, 이게 우리 제사와 관련해서 뭐 여러 가지 뭐 그 사항들은 또 있겠지만, 어, 요 정도를 알고서 우리가 뭐 제사를 지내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겠습니까?